이전의 책인 레위기가 약 한 달간의 기간을 다루고 있다면 민수기는 거의 40년에 걸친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시내산을 떠나기 20일 전부터 가데스 바네아 근처에서 돌아다니다가 결국 40년 만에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여정을 다루고 있는 민수기에 대하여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라는 제목은 이 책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조사가 두 차례 실시되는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본인 70인역에서 유래되었으며 히브리어 성경의 원제는 광야에서라는 의미의 미드바르입니다. 민수기는 오경의 하나로서 모세의 저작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80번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민수기 33장 2절에서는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라고 기록하면서 모세의 저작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약속의 땅 앞에까지 이르는 40년의 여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위해 마지막 준비를 하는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출애굽 이후 둘째 해 첫째 달에 성막 건설과 레위기 규례가 주어진 후 둘째 달에 하나님의 군대로서 계수할 것을 명령받아 시행하면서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언급됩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여러 가지 재난이 뒤따르게 됩니다. 그것은 그들이 여행 과정에서 어려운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불평을 늘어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도우심을 신뢰하지 않은 채 자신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와 같이 반응하자 하나님은 그들이 광야에서 약 40년 동안 방황하게 하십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 기간만큼 늦추어지게 됩니다. 민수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마침내 다시 출발하여 요단강가에 이르게 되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야의 기간 동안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계획을 보여줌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속성과 반대로 계속해서 그 한계를 보이는 일관된 인간의 본성도 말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명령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준비시키는 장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마름과 황폐와 결핍만 존재하는 광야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며 살아가는 삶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 즉, 애굽의 종으로 살아갔던 옛날의 습성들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에 걸맞는 새로운 습성으로 변화되어지는 곳이 바로 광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는 크게 세 개의 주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9세대에서 시작하여 비극적인 전환기를 거쳐서 가나안 땅 입구에선 신세대에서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부분은 1장 1절에서 10장 10절까지로서 약속의 땅의 상속을 위한 9세대의 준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1장 1절에서부터 4장 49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조직이 얘기되고 있으며 5장 1절에서부터 10장 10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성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별을 통한 성화와 나실인 서약을 통한 성화, 예배를 통한 성화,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를 통한 성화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10장 11절부터 25장 18절까지로서 약속의 땅을 상속받는데 실패한 9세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장 11절부터 12장 16절까지는 가데스로 가는 길에서 실패를 하는 이스라엘이 나오고 있으며 13장 1절에서 14장 45절까지는 가데스에서의 실패가, 15장 1절에서부터 19장 22절까지는 광야에서의 실패가 나오고 있으며 20장 1절에서 25장 18절까지는 모압으로 가는 길에서 이스라엘의 실패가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26장 1절에서 36장 13절까지로서 약속의 땅을 상속할 새로운 세대의 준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26장 1절에서 27장 23절은 이스라엘의 재정비로서 두 번째 계수를 다루고 있으며 28장 1절에서 30장 16절까지는 제사와 서원에 관한 규정을, 31장 1절에서 36장 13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정복과 땅의 분배를 다루고 있습니다.